보수 세력의 정권욕 정말 대단합니다. 뭐 홍준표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문재인 정권 적폐청산을 내걸었던 문재인 정권에서 칼로 쓰였던 윤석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이라고 감쌌던, 그리고 고속 출세를 해가지고 뭐 서울중앙지검장 깜도 안 되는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만들어주고, 근데 이 보수 세력을 뭐 홍준표 표현에 따르면은 보수 세력을 괴멸시켰다, 도륙을 했다. 문재인 정권의 칼로 쓰이면서 보수 세력의 괴멸에 앞장섰던 윤석열을 끌어들여 가지고 대통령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뭐 정권만 잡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다. 이게 다시 윤석열 파면 이후에 이제 국민들한테 머리를 숙이고 사과하고 반성하고, 사실 대선 후보를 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렇게 부끄러울 줄 아는 세력이라면은. 근데 관료 출신인 검사 출신 윤석열에 이어서 관료 출신 한덕수를 끌어들여 가지고 다시 정권 재창출을 하겠다라는 정말 염치 없는 안면 몰수하고 정권만 잡으면은 우리는 된다. 우리 기득권 지키겠다. 명분이고 정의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에 또 이 보수 세력이 올인하고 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바로 엊그제였죠. 한국사회여론연구소라는 데가 CBS 노컷뉴스 의뢰로 여론조사를 했더니 당선 가능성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53.1%로 압도적 1위인데 보수 쪽에서 봤더니 한덕수가 12.1%로 1위예요. 다음에 홍준표가 7.7%, 김문수 6.7%, 한동훈 6.5%. 지금 국민의힘 대선 경쟁에 뛰어든 홍준표, 김문수, 한동훈을 제치고 한덕수가 당선 가능성 1위다. 그런데 여기에 발맞춰가지고 한덕수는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잖아요. 이제 불과 40여일 앞으로 다가온 조기 대선을 공정하게 관리해야 될 심판의 역할이거든요. 근데 한덕수가 지금 보수의 러브콜에 발맞춰가지고 애매한 태도를 지금 보이고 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하고 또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뭐라고 했냐. 대선 출마 하실렵니까? 물어봤더니 노코멘트 하면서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여전히 출마 가능성에 문을 닫지 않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광주하고 울산을 방문을 했죠. 사실 광주에서는 기아자동차 광주공장 방문한 거 그 일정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식당에서 광주의 여러 인사들과 또 식사하는 모임도 만들어 놨었는데 광주의 시민단체가 한덕수 반대 데모를 하니까 자동차 공장만 방문했다가 급히 광주를 떠났죠. 그런데 이게 대선 후보들의 그런 스케줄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강동구에 명성교회라고 있는데 여기는 여야를 떠나가지고 대선 후보들이 단골로 방문하는 교회예요. 굉장히 큰 대형 교회고, 아니 근데 부활절을 맞아가지고 쥐가 딱 명성교회를 방문을 해가지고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이거는 노골적인 지금 대선 행보를 벌이고 있는 거거든요. 노골적인 대선 행보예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12조 2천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을 했잖아요. 국회에서 이제 이번 주 아마 수목금 중에 시정연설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대선 주자로서의 자기 존재감을 노골적으로 국회 시정연설을 통해서 과시를 할 거다. 그리고 우리 시간으로 24일 저녁에 2+2 고위급 통상 협의가 워싱턴에서 열려요. 최상목 경제부총리하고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해가지고 2+2 한미 고위급 통상협의를 하는데, 어쨌든 최상목이나 안덕근이 지금 내는 메시지는 불과 40여일 뒤면은 새 정부가 출범하니까 우리는 협상의 자락만 깔고 새 정부가 출범하면은 구체적인 어떤 협상의 결과물은 새 정부한테 맡기겠다라는, 그리고 그게 맞는 거죠, 사실. 이게 우리 국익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협상인데 그거를 이 과도기 권한대행 정부에서 그걸 결정을 한다? 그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최상목이나 안덕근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덕수는 생각이 지금 달라요. 마치 자기가 그 고위급 협상을 컨트롤하는 자기가 이 지도자고 리더십을 갖고 있고, 그리고 파이낸셜 타임스하고 인터뷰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 대행이나 법적인 역할은 똑같다. 그리고 내가 그 역할을 행사할 거다. 미국과의 협상, 나 트럼프하고 저번에 통화도 했지만은 뭐 이 노골적으로 어떤 우리 주장 내세우지 않겠다. 미국이 요구하는 비관세 장벽, 알래스카산 LNG 수입, 이거 다 받아들여가지고 미국의 무역 적자 축소하는데 우리가 할 거다, 역할을 할 거다. 그걸 통해서 관세를 축소하겠다라는 국익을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자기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한미 협상에서 성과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토대로 해서 범보수의 대권 주자로 나서고 대통령에 당선되겠다라는 이런 허황된 꿈을 꾸고 있다. 오늘 오전 10시 반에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한덕수 대통령 국민추대위 출범식이 열려요. 지금 들리는 이야기로는 김만복 전 국정원장, 고건 전 국무총리, 손학규 전 의원 등 범보수의 원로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한덕수를 밀 거다. 이런 식으로 지금 예고가 돼 있어요. 실제로 이제 어떤 사람들이 참여를 하는지 봐야 되겠는데, 김만복 국정원 출신, 국정원 공채 출신의 첫 국정원장이죠. 노무현 정권 때 국정원장으로 임명이 됐는데 아주 이리저리 잘 이제 또 MB가 대선 출마하니까 또 MB 지지로 돌아섰고 새누리당에 또 당원으로 등록하기도 했고, 이런 출세주의자, 기회주의자, 아주 보수의 전형적인 기회주의자죠. 유신 정권 때는 대학가를 드나들면서 학생운동, 정보 수집한 그 공으로 국정원에서 출세가도를 달렸던 김만복과 같은 보수의 아주 기회주의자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한덕수를 민다. 그런데 오늘 경향신문이 단독 기사를 하나 내보냈는데 사실상 출마 준비에 들어갔다. 한덕수가 출마 준비에 들어갔다. 그리고 지금 출마 메시지를 준비를 하고 있다. 거기에 뭐가 담길 거냐? 명분이 없잖아요. 명분이. 조기 대선의 공정한 관리자, 심판의 역할을 하고 무리 없이 운영을 하다가 불과 40여일 뒤면 출범할 새 정부에 안정적으로 정권을 인수하는 역할이 대통령 권한대행의 역할인데 지가 대선의 플레이어로 뛰어들겠다? 명분이 없으니까 그 명분을 만드는 출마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향신문 보도에 따르면 거기에 뭐가 담길 거냐? 야, 내가 박정희 정권 때부터 출발해가지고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할 것 없이 수많은 정권을 거치면서 내가 관료로서 폭넓은 행정 경험을 쌓은 사람이야. 그리고 나는 갈등 중심의 정치를 극복할 수 있어. 타협의 정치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야. 다음에 윤석열 계엄을 방조하고 적극적으로 뭐 옹호하고 거기에 참여했다고 하는데 그거 아니야. 나 윤석열 계엄 만류한 사람이야. 그리고 내가 되면은 임기단축 개헌할 수 있어. 이런 정도의 출마 메시지를 담아가지고 명분으로 삼고 곧 나올 거다. 5월 4일이 사퇴 시한인데 제가 보기에도 물론 정치는 생물이고 아직도 변수는 있지만은 한 5월 4일 사퇴 시한까지 한 10여일 정도 남았죠. 아직도 변수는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제가 보기에 99.9% 한덕수는 출마한다. 그리고 보수가 지금의 후보들로는 가망성이 없으니까. 근데 한덕수도 안 돼요. 안 되는데 어찌됐든 윤석열을 자기네가 끌어들여가지고 정권 재창출에 정권 교체에 성공을 했잖아요. 문재인 정부의 정권 재창출을 저지를 했잖아요. 윤석열, 검사 윤석열을 끌어들여가지고. 근데 관료 한덕수를 끌어들여가지고 막판 뒤집기를 하겠다라는 게 지금 보수의 무렴치한 정권욕 시나리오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한덕수가 1위를 달리고 있어요. 보수층에서. 한국갤럽 역시 보수층 선호도 조사에서도 17%로 1위. 그런데 보수에서는 지금 국민의힘 보수 주자로는 이재명 후보와 게임이 안 되니까 자기네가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문재인 정권의 검사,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의 칼로 썼던 윤석열을 끌어들여가지고 자기네가 정권 교체에 성공했듯이 이번에는 한덕수를 끌어들여가지고 한번 막판 뒤집기를 해보자 라고 지금 그런 그 시나리오를 짜고 한덕수도 거기에 야합을 해가지고 지금 꿈틀대고 있는데 국민들 여론은 아주 안 좋아요. MBS 이 4개 여론조사 기관이 합쳐서 한 전국 지표조사에서 국민의 66%가 한덕수의 대선 출마는 바람직하지 않다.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불과 24%예요. 그게 지금 보수인 거죠. 그러니까 보수 일각에서도 좀 부끄러운 거예요.
아무리 자기네 기득권을 지키려고 해도 그렇게 명분이 없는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 그런 정권욕으로 이 후보를 끌어들이는 이런 작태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보수의 합리적인 보수층에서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 이렇게 보고요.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가 최고위원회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을 비판을 했죠. 염치가 있다면은 지금 당장 대선 불출마 선언하고 내란 수사에 성실히 응해라. 정말 이게 교과서적인 이야기고 원론적인 이야기죠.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도 윤석열이나 한덕수나 똑같다. 똑같은 놈들이다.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무책임한 망상가들이다. 정말 무책임하죠. 일국의 대통령을 지냈으면은 대통령을 자기가 그래도 2년 10개월 동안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라면은 자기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죠. 그런데 다 부하들한테 떠넘기고 다른 국무위원들한테 떠넘기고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 이러면서 고개 뻣뻣이 들고, 한덕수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40일 남은, 불과 40여일 남은 대선을 공정하게 관리한 다음에 새롭게 출범할 정부에 안정적으로 국정을 넘겨줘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심판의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내가 대선 주자로 뛰겠다? 참 정말 어이가 없는 짓거리들을 벌이고 있다. 국민의힘이 오늘 대선 경선 후보 1차 컷오프 4명을 뽑아요. 5개 여론조사 기관에 800명씩, 그러면 5, 8에 4,000명, 일반 국민 대상 100% 여론조사를 통해서 4명의 후보군을 가려낸다. 근데 지금 후보들이 보니까 다 TK로 몰려가가지고 글쎄요, 보수는 TK 말고는 뭐 이 표 달라고 할 데가 없는 모양이죠. 한동훈은 올해 들어서만 벌써 네 번째 대구를 찾았어요. 서문시장도 방문해가지고, 아, 저 배신자 아니에요. 아, 윤석열 계엄 그거는 뭐 불가피했어요. 저 배신자 아니고 저만이 그래도 중도 확장성이 있으니까 좀 뽑아주세요. 굽신굽신하면서 서문시장에 들락달락하면서 또 대구에서 TK 표를 구걸을 했다. 나경원, 안철수도 마찬가지로 대구를 찾아가지고 또 대구 표 좀 주세요. TK 표심 공약에 사활을 걸었다. 지금까지 나온 여론조사를 종합해보면 김문수, 홍준표, 한동훈 상강이에요.
이 세 명은 확실히 4강 안에 들 것 같고, 나경원하고 안철수의 4등 싸움이다. 근데 이게 100% 일반 국민 대상의 여론조사, 물론 역차별을 방지하는 선택 조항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자하고 무당층 대상의 조사긴 하지만은 어쨌든 국민 여론조사면은 안철수가 좀 유리하다고 봐야죠. 나경원보다. 나경원은 뭐 완전히 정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정말 뭐 하여튼 윤석열이 그 당대표에 나설려는 나경원을 주저앉혔잖아요. 그 당시 뭐 여러 언론에 보도가 됐지만은 나경원의 약점, 검찰이 갖고 있는 정보, 그거를 들이밀면서 나경원을 주저앉혔다. 김기현이 시키려고, 자기가 미는 김기현, 친윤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그 당시에 나경원은 친윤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완전히 친윤, 찐윤으로 돌아서 가지고 윤석열한테 지금 바짝 붙어서 윤석열 관저에도 찾아가고 윤석열 한남동 관저에서 시위도 하고 뭐 서울구치소에 있던 윤석열도 방문을 하고 그냥 완전히 윤심에 매달려 가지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국민의힘과 무당층 지지자 대상의 여론조사라고 해도 나경원한테는 불리하죠. 그래서 나경원이 또 최근에는 또 태도를 바꿨어요. 좀 윤석열과 거리를 두는 듯한 이런 식의. 근데 만약에 나경원이 4등으로 1차 컷오프를 통과한다 그러면은 2차 경선에서는 또 태도를 바꿀 거예요. 또 이제 그거는 당원 투표거든요. 당원 투표 50%가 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마 또 이제 친윤, 극렬 지지자들한테 구애를 하는 그런 식의 나경원은 아주 철새, 미꾸라지 중에도 아주 왕 미꾸라지다. 어떻게 이 여자 정치인이 저런 식의 모렴치한 태도를 보이는지 저는 하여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나경원과 안철수의 4등 싸움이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